팬들의 반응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있나요?
차 슬래시 아임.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게스트 분을 한번 모셔볼 건데, 크라운 왕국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크라운 왕의 영원한 하나뿐인 비서 차임 성우 이달래 성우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볼륨이 좀 큰가요?
잠깐, 성우님 성량이 너무 크셔서 마이크가 좀 끊기네. 잠깐 한 번만 확인하고 갈게요.
네. 저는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 차임 역할을 맡은 투니버스 11기 성우 이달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실제로 뵈서 영광이에요, 진짜로.
<laughs>
<laughs> 너무 떨고 있는데 제가 또 저희 이제 컨택하면서 얘기를 들은 건데 저를 이미 알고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반가워요, 이쿠롬님. <laughs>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 봤습니다.
진짜. 너무 영광이네. 어떤 영상 보고 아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사실 제가 게임 스트리밍의 세계를 아예 몰랐거든요.
아, 네.
니케 1.5 주년을 뭐 광고 뭐 많이 한다고 그래 가지고 그래서 그 다른 스트리머분 방송도 나가고 그때 이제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네네네. 네.
이래서 검색을 해 봤어요, 니케 1.5 주년.
네네.
그랬는데 그 축제라면서요, 축제라면서요, 축제라면서요.
<laughs> 제가 소리 지르는 것도 보셨나요?
<laughs> 욕하는 것도.
<laughs> 약간 좀 스토리 볼 때 좀 과몰입을 해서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걸 보셨구나.
<laughs> 아 네. 아이 그래서 훨씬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쿠롬 님 영상을 보고 아 이게 성우는 녹음할 때 현장 반응을 잘 모르잖아요.
네. 그쵸?
그랬는데 이렇게 막 열심히 몰입해서 들어주시니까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약간 1.5 주년 스트리머 방송들 쪼끔 찾아봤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찾아보셨을 때 반응은 다들 좋으셨나요?
저 생각보다 같이 울어주시고 같이 환해 주시고 <laughs> '아 이게 연기할 때 나만 운 게 아니구나.'
<gasps> 저도 울었어요. <gasps> 실제로 우셨어요?
<laughs>
연기하셨을 때?
네. 그 저 코 훌쩍이는 소리 그대로 나와서 사실 좀 놀랐어요.
그게 실제였어요?
네.
우리 아가씨께서, 나의 왕께서.
네. 실제로 울었는데 보통 그런 잡음 깔끔한 걸 위해서 좀 지워 주시거든요.
<gasps> 네.
그랬는데 그걸 그대로 내보내 주시니까 이게 오히려 사람들이 거기 부분을 더 좀 좋아해 주셔 가지고.
이거 진짜 제가 정말 너무 궁금했던 질문 중에 하나였거든요.
아 맞아요.
실제로 울었는가 아닌가.
예.
이게 유저분들도 진짜 엄청 궁금하셨거든요.
음.
성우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투니버스 소속 성우셨잖아요.
네. 예예.
제가 알기로는 또 투니버스가 엄청 경쟁이 빡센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또 성우님만의 이제 또 준비하셨을 때 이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어떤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laughs> 네. 아 이거는 제가 좀 장수생이었어요.
네.
성우가 되려면 공채 시험이라고 시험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한 해 합쳐서 성우가 되는 수가 남녀 합쳐서 한 20 명이 채 안 돼요.
네. 헉, 진짜 적게 뽑는다.
네. 근데 지원하는 사람들은 한 수천 명이 되니까.
근데 또 게다가 투니버스는 3 년에 한 번 뽑아요.
<gasps>
이제 투니버스는 1년 차에 단역 많이 주고 2년 차에는 조금 더 조연 주고 3년 차에는 주연도 주고 비중 있는 조연도 주고 이런 식으로 비중을 좀 늘려나가고 3년이 지나면 이제 너는 프리랜서가 되거라 하고 졸업시키고 또 후배를 뽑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프리랜서 되신 거죠?
네네. 이제 막 됐죠. 이제 2달 됐어요.
<gasps> 완전 완전 뉴비시네요. 그럼 프리랜서 뉴비?
네네. 아 그쵸. 튜토리얼 끝난 거죠, 진짜. <laughs>
<laughs> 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또 즐겨 하시는 게임이 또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제 게임 스트리밍 방송도 이번에 알았을 정도로 <laughs>
아, 진짜요? 아예 아예 모르시는구나.
게임의 세계를 아예 모르고 저 진짜 어렸을 때 일렌시아라는 게임을 진짜 오래 했었거든요.
네. 네? 일렌시아요? <laughs> 잠깐만.
잘 모르시죠?
제가 검색해 볼게요.
약간 바람의 나라 유럽 버전 같은 건데요. 일렌시아를 좀 열심히 했다가 '아 이대로는 내 인생 망하겠다.'
네.
이래서 그다음부터 <laughs> 게임에 손을 안 대고 제 컴퓨터가 맥이거든요.
<laughs> 아. 아, 맞아요.
게임을 안 하려고 맥을 사서
아, 이제 앞으로도 하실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니케 1.5 주년이 엄청 많이 뿌린다 그래서 차임도 애정이 크고 해서 한번 설치를 했거든요.
네. 네. 네네네.
아니 좀 어렵더라고요.
<laughs> 니케가 그래도 모바일 게임 중에서 좀 쉬운 편이에요. <laughs>
뭐라고요? 그래도 저 크라운도 뽑았고 저 저 크라운 한 번에 뽑았어요.
어? 몇 주차 만에 뽑히셨어요? 아, 저는 또 천장을 쳤다 그래서 거의 끝물에 나왔어요. <laughs>
<gasps> 1,000 장이면 1,000 장을 쓰신 거예요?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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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야, 너무 야해.
음.
뭐야, 천장을 썼냐고요, 티켓을?
네.
<laughs> 천장 시스템이라고 해서 너가 너무 못 먹었으니까 여기쯤에선 그냥 줄게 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어.
그걸 천장이라 하거든요.
아.
그거 천장과 바닥 할 때 그 천장입니다.
아.
<laughs>
근데 뭐가 야하죠?
아, 너무 아니 이게 약간 좀 뉴비를 보면 야하다는 말을 합니다.
천장이?
이게 뭐 약간 좀 이런 거 나 혼자 보면 안 될 것 같고 막 <laughs> 너무 귀엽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이것도 약간 은어예요, 은어.
왜요? 아. <laughs> 어어 저 또 신세계
이런 진짜 아예 게임 자체 그런 걸 모르는 뉴비를 너무 처음 봐가지고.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슬슬 게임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인상이 귀엽다고 하셨거든요.
네.
약간 첫인상이랑 좀 바뀐 게 있으실까요?
첫인상은 차임벨이라는 모티브라고도 적혀 있었고 떽떽거리는 쥐방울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네. <laughs> 이놈 한 번만 들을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이놈이 소리가 좀 커 가지고요. 여러분 귀 쪼끔 조심해 주세요.
네. 어? 터졌어요, 마이크가.
이놈! <laughs> 그죠?
<laughs> 그래서 아무튼 현인상으로 넘어가면은 네.
<laughs> 첫인상은 이게 이제 사이드 스토리 때 좀 바뀐 인상인데 시골에 계신 치와와 이모 할머니.
네. <laughs> 약간 좀 까칠할 것 같은.
예, 약간 치와와.
아. <laughs> 차임이 아직 출시가 안 된 캐릭터잖아요.
<laughs>
혹시 출시가 됐으면 이런 스킨을 넣었으면 좋겠다 하는 스킨이 있을까요?
마법소녀 컨셉이었으면 차임이 지금 막 공식 최약체 이런 느낌이잖아요.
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지능 케어가지고 또.
그래서 마법소녀가 돼서 변신을 해서 짱짱 세지는 거예요.
아, 약간 이 방송이 좀 유명해져서 그 디렉터님한테 한번 들어가면은 혹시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음. 혹시 만약에 차임이 나중에 출시가 됐는데 "성우님 스킨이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마법소녀다 그러면은 이 방송의 지분이 큰 거죠?
<gasps> 저 약간 기대할게요, 그러면.
<laughs>
<laughs>
<laughs> 아싸. <laughs> 네.
이제 영상 보신 것들 있잖아요. 뭐 팬들의 반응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있나요?
차 슬래시 아임.
<laughs> 충격, 반으로 갈린 차임.
저 좀 놀라 가지고 음. 처음에 귀가 떨어졌을 때 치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누구는 또 치하고 밑에 언더바 넣고 아 그래서
아, 오, 충격 받을만 한데요, 그거는. 치임은 저도 충격적인데요, 진짜. <laughs>
<laughs> 치임이 잊혀지지 않아요.
근데 그런 거 보시면 이제 어떠세요?
<laughs>
약간 이런 반응들 보시면은.
처음엔 정말 놀랐거든요.
네.
근데 아 좀 이걸 한 일 주일 좀 넘게 보다 보니까 '아 이게 이러고 그냥 즐기는 거구나.' 되게 같이 아 그다음부터는 좀 그냥 편하게 보고 있어요.
아,
약간 누가 누가 더 강력한 드립을 하시나 약간 배틀도 하시는 것 같고.
<laughs> 드립 가장 좋았던 방송 기억하는 게 있으신가요? <laughs> 그럼
차 슬래시 임은 거의 대부분 봤는데 로켓 배송 이런 거랑.
아, <laughs> 로켓 배송이요?
네. 저 로켓 프레시도 봤어요.
<laughs> 아니, 그래도 근데 진짜 다들 약간 과몰입하면서 드립 치는 게 약간 문화 중에 하나여가지고.
<laughs> 네네네. 그리고 차임 맞는 거 했을 때 "차임 성우님 진짜 맞았냐." 막 이런 거.
<laughs> 리액션 이제 맛들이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약간 표현이 너무 웃겨요 약간.
<laughs> 그럼 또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녹음 비하인드가 또 있으실까요?
네네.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뭐죠?
제가 그렇게 된 줄 몰랐어요.
모르고 가셨구나.
아니요. 그게 대본을 받았을 때 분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제 것만 있는 버전을 보고 갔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쩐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래 놓고 귀가 붙어요.
대사가 없어. <gasps>
<laughs> 제가 이해했던 스토리는. 그래서 중간에 '아 기절했나 보다.'
네. 아.
이러면서 <laughs> 그러고 있는데 이제 끝나고 나와서 관계자분들하고 녹음 시간이 쪼끔 여유 있게 끝나 가지고 그래서 "아 네.
<laughs> 네.
저 진짜 이 내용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러면서 "저 진짜 몰입해서 봤어요." 이랬더니 "맞아요. 차임 목 잘려서 막 크라운이 엄청 달려왔잖아요."
<gasps>
이러길래 "네? 뭘 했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했더니 "어머, 성우님 전체 대본 안 보셨냐고."
<laughs> 와, 이거 진짜 귀한 얘기네요.
그래서 <laughs>
저희 진짜 알지 못할 얘기였으니까.
어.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차임 팬분들께 한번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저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니까 진짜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할 따름이거든요. 특히 니케는 이 국산 게임이라서 더 기쁜 것 같아요. 뭔가 국산 콘텐츠가 날이 갈수록 이제 퀄리티가 너무 좋아지는 건 사실 좀 이렇게 플레이해 주시고 즐겨주시고 반응 보여주시는 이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gasps>
좋은 반응은 지금처럼 더 열렬하게, 또 뭐 아쉬운 부분도 애정 가지고 따끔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 성우뿐만 아니고 이 업계 제작자분들이 모두 더 양분 삼아서 발전할 수 있으니까 지금처럼 되게 건강하고 즐겁게 즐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진짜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진짜로.
네. 저도 약간 성우 되고 나서 이렇게 보람차고 이렇게 반응을 막 보다 보니까 보람차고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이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gasps> 네. 재밌으셨어요?
<laughs> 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 또 하고 싶어요.
아, 다행이네요. 진짜요?
<laughs>
다음 업데이트 때 어떻게 한번 다시 모시는 걸로.
차임 나오면, 캐릭터 나오면 불러주세요.
그럼 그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이렇게 땅땅땅 한 거예요.
네. 차임이 아직 안 나왔으니.
방송에서 얘기한 거라 모를 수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